하이, 카키쿠케코 돌아왔어요. 카키쿠케코. 자, 카는요, 카메라의 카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카메라의 카, 카메라 위에 셔터도까지 해서 카, 카메라의 카. 다시 한번 써볼게요. 카메라의 카, 카. 자, 그 다음 단어 키, 키. 키는요, 기타의 키라고 해요. 하나, 둘, 셋. 기타의 키. 폰트나 글자체에 따라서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붙여도 되고 떨어뜨려도 돼요. 기타의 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기타의 키. 그 다음 쿠션의 쿠. 너 이렇게 쿠. 요 쿠션의 쿠 하면 끝이에요. 쿠션의 쿠. 너무 쉬워. 쿠션의 쿠, 쿠션의 쿠. 쉬웠어요. 보시면 남자와 여자가 있어요. 둘이 껴안을 거거든. 그래서 케케케케 웃고 있는 거지. 여자, 수줍게 서 있는 여자. 그 다음에 손을 내민 남자. 하하하 케케케 케케케 케케케. 이렇게 외워요. 억지스럽지만. 다시 케. 하나, 둘, 케케케. 다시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케케케. 마지막 케케케 였습니다. 카키쿠케 코. 자, 이거는 카키쿠케 코, 코입니다. 자, 눈을 감고 코가 부각되는 그림이에요. 이렇게 코. 다시 코. 코가 부각되어야 돼. 코, 코. 요 그림을 연상해서 코를 외우면 돼요. 코, 코, 코. 자, 카키쿠케 코까지 했어요. 그림 보고 오셨죠? 자, 해볼게요. 시작. 카메라의 카, 기타의 키. 그 다음에 쿠는 쿠션의 쿠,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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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의 케, 코의 코, 코 할 때 코의 코. 다시 해볼게요. 시작. 카메라의 카, 기타의 키, 쿠션의 쿠, 봉에서 케케케, 코의 코. 다 외웠죠?
이렇게도 못 외우면 나도 모른다. 빨리 외워라. 자, 그러면 단어 가오, 가오. 중고등학생들이 가오 안 산다 이런 말 하던데 서울엔 안 하나? 가오 이렇게 얼굴 면목이 안 산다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가오 얼굴입니다. 가오. 그 다음에 키크, 키크, 국화, 키크, 이케, 이케, 연못. 그 다음 쿠키, 쿠키, 공기라는 뜻입니다. 쿠키. 그 다음에 코이, 코이 해서 잉어라는 뜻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가오, 키크, 쿠키, 쿠키, 이케, 코이. 자, 그럼 카키쿠케코 마스터.